안녕하십니까. 여기 강변에 이렇게 나오면은 오갈 데 없는 우리 인생들, 젊은 인생들. <laughs> សុខសប្បាយ អូន! 여 바탐봉이란 지역에서 일거리 찾아서 온 이 부부입니다. 부부, មួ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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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មួយ, 오케이, 오케이. ញ៉ាំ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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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. អូន អូន ញ៉ាំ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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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. 밥도 못 먹었대요, 지금. 그래갖고 둘이서 여기서 노숙하고 있는 거 일거리 찾아. 바탐봉이란 지역이 여기서 300km 정도 되는데, 프놈펜에서. 일거리가 없어서, ញ៉ាំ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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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. 일거리가 없어서 여기 지금 와갖고 노숙하고 있대요. 지금 여긴 답이 없어. 근데 이 남편이 얘는 진짜 잘생겼고 여자도 이 남편이 25, 23 이렇게 됐는데, 아, ញ៉ាំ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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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. 지금 여기서 이렇게 노숙하고 있는 거예요. 이 가방 좀 보세요, 가방. 가방 이거 누가 버려도 주워도 안 갈 가방인데. ញ៉ាំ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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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. 야, អូន ញ៉ាំ ញ៉ាំ ឆ្កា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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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ញ៉ាំ ឆ្កាយ. 아니, 아니, អូន ញ៉ាំ អូន ញ៉ាំ 어째 ឆ្កាយ. 아니, 아니, ទឹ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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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ទឹក. ស៊ុបទឹក. 응, ស៊ុបទឹក. ញ៉ាំ <clears throat> ញ៉ាំ ញ៉ាំ. ឆ្ងាញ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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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អត់ឲ្យ. ញ៉ាំ ញ៉ាំ. 지금 제가 저 오리, 일부러 오리탕을 갖다가, 오리 백숙이죠, 백숙. 그걸 갖다가 지금 저 큰 걸 시켜갖고 반은 제가 떠먹는 게 아니라 따로 떠서 먹고 나머지는 이 국수를 따로 갖고 와갖고 시켜줬어요. 그러니까 지금 야, 이런 애들이 공부도 못하고 일거리도 못 찾고, 한국에서는 일거리가 넘쳐 흐르는데 일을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. 일포 시대라고, 일포, 예? 일을 포기한 세대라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렇게, 먹을 게 없고 일거리도 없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게 부부가 이렇게 와갖고 고생하는데 누구도 돈 달라지 않는 이상 누구도 돈을 주겠습니까? 이거. 아니, ស៊ុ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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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ទឹក ស៊ុប ទឹក ស៊ុប. <laughs> 저 국물을 지금 어떻게 쏟을지 몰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야. ក្ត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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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ក្តៅ.
까다으, 까다으. 이게 뜨겁다고, 뜨겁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예, 요거 먹으면은 돈 몇 푼 조금이라도 주고 가야죠. 담배라도 사피고 그러라고. 근데 뭐 이거 그 돈 준다고 뭐 얘네들이 대가리나 나겠습니까? 아, 나 진짜 제가 요즘에 한국에서 제 사업도 안 되고 모든 전 세계가 다 모든 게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캄보디아에서 뭘 좀 해볼 수, 그런 생각을 안 해서 한 20년 전에, 15년, 20년 전에 제가 했다가 포기하고 그냥 여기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걸로만 그렇게 캄보디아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하도 저는 그냥 뭐 어차피 뭐 제 쪽에는 뭘 해도 안 되니까 저 인테리어 뭐 이 자재가 지금 누가 팔리겠습니까 지금. 그래서 아예 그냥 여기 다 정리하고 저 시골, 캄보디아 시골 가서 저런 뭐 염소 농사 뭐 양 농사나 져갖고 여기 애들한테 분양해 준 다음에 그걸로 먹고 살으라고 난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아, 그래도 한국에서 너무 벌려놓은 게 많으니까 옴삭달삭을 못하고 지금 마음을 먹고 누가 그거 사겠어요? 그거 물건 경기가 좋아야 사지. 칭하년! 냠냠 냠냠 냠냠. 아유, 여 와이프 되는 애는 지금 바지도 찢어서 찢어진 거 지워 입고 이렇게 젊은 애들이 돈 벌고 애도 지금 4년 동안 애가 없대요. 애가 없지. 당연히 돈이 없으니까. 돈이 없으니까 애가 없지. 집도 없는데 지금 얘네들이 생각 없이 애 낳았다가는 애는 그냥 큰일 나는 거죠. 칭하년! 까다으, 까다으, 어이! 어이. <laughs> 어이, 냠냠, 냠냠. 띠에, 띠에, 딱 띠에, 딱 띠에. 저 국물 더 넣어서 먹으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해 준 건데, 아, 하여튼 저 동생들 같고, 진짜 조카들 같고, 어떤 애는 12살 먹어갖고 부모님 다 잃고 시장에서 생선 팔고 있고, 어떤 애들은 이렇게 나와갖고, 그러니까 제가 다녀보면은 아침에 암만 술을 먹어도 9시면 나오거든요. 9시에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별 애들이 다 있어요, 진짜. 진짜 이게 뭐 나라가 잘 살아야 이런 애들이 일거리를 찾아서 돈을 벌고, 음식도 사 먹고 집도 방이라도 조그만 거라도 얻고 할 텐데, 여기는 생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나라예요, 진짜. 그리고 오늘은 제가 하도 심란해 갖고 이 김태주 사장님이라고 제가 오래 알고 지내던 사장님인데 지금 한국에 계신데 여기 캄보디아에 여기 무역을 많이 하셨던 사장님인데 저보고 왜 거기 가 있냐요. 아유, 사장님 하도 답답해서 왔습니다. 제가 저 베트남에 일 처리할 것도 좀 있고 해서 여기 그냥 잠깐 왔다가 지금 오래 좀 저 delay 좀 하고 이렇게 있게 됐다고 그랬더니 빨리 오라고, 지금 거기도 안 좋고 한국에 있는 게 낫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맞는 말씀이시죠. 근데 그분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여기에 오래된 사장님인데 포항 쪽에서 물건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부나 한 달에 컨테이너를 7, 8개를 보낸대요. 근데 20피트 하나 보내면 100만 원 드신대요. 100만 원 딱 떨어진대요. 100만 원. 그러니까 40피트 8개면은, 예, 8개면 1600만 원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스타일로 가는 거예요. 바로 와서 바로 던져주는 거예요. 마진 작게 해갖고. 그러니까 여기 스타일이 뭐냐. 우리나라 사람 40피트 하나 던져갖고 100만 원, 200만 원 먹는다 그러면 안 하죠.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근데 7, 8개를 하면은 1400, 1600만 원이 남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여기 사람들이 사지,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마진 꽉 먹으려고 그러면은 안 되죠. 그러니까 그 사장님은 그렇게 하니까 되는 거지. 그야말로 여기서 오래 되셨고 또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분 같은 그런 말씀을 해주시길래 얘기하다 보니까 그 사장님도 이제 저한테 얘기할 게 답이 안 나오니까 빨리 들어오라고 그런 말씀 하시고 이제 그래서 제가 전화 통화를 끊기는 했는데, 뭐 어쨌든 왔으니까 저는 그냥 뭘 하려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마음의 수양이나 쌓고 한국에 9월달 되면 좀 이렇게 가을 바람이 불 것 같으니까 이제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한국 가서 좀 여기서 하루 체류비가 제가 맥주 좀 먹고 그러면 기분 난다 그러면은 2, 30만 원 써요. 그냥 맥주, 그 바에 가서 맥주 먹는 게. 돈이 여기가 이 캄보디아가 물도 비싸고 음식도 비싸고 과일도 비싸고 베트남이나 이런 데보다 더 비싸요. 아무것도 여기는 볼 것도 없는 동네인데. 그러니까 여기 계신 저 한인들 하시는 분들이 뭐라냐면 여기는 모든 게 다 비싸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라 이거예요. 볼일 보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유, 하여튼간 저 부부들 밥 먹는 거 이제 마무리 해주고 저도 가야죠 이제. 하여튼간 맛있게 드십시오. 충성! <laughs>